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입니다. 오늘은요, 심심한데, 그 도쿄에서 집을 구하려면은 어디를 구해야 되는지, 어디가 괜찮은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일단 뭐, 일하러 왔으니까 출퇴근하기 쉬운 데를 찾아야겠죠? 그러면은 결국에는 그 일본에 있는 회사들이 대부분 이 야마노테센 근처에 있어요. 요, 이 검은 선. 야마노테센 근처가 일, 일, 일이 많아요. 파견을 나가든 본사로 나가든 간에 요 근처가 일이 많습니다. 어디 가든지 간에 웬만하면 그래요. 그런데 이 야마노테센 근처가 집값이 비싸거든요. 그럼 결국에는 야마노테센보다는 바깥쪽, 그래도 연결하기가 좋은 데로 가야 돼요. 저희가 예전에 이쪽 카사이라는 데가 있거든요. 에도가와구라고. 여기서 살아봤는데 나쁘지 않았어요. 대신 교통편이 몇 개 없죠. 이게 엄청나게 붐빕니다. 요 노란, 요 파란색 선이. 이 동서선이라고 토자이센이라고 하는데 엄청나게 붐벼요, 매일. 고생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한편으로는 아예 신주쿠에서 더 왼쪽으로, 예, 서, 서쪽이죠. 갈, 가는 방법도 있어요. 노선 많이 있습니다. 예, 이쪽은 월세가 싸고 사람도 많고. 근데 월세가 싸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그 소득이 낮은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라는 거예요. 예, 결과적으로는 사고가 많고 좀 지저분한 일들이 많이 있어요. 예, 그건 어쩔 수가 없죠. 처음에는. 처음에 월급이 낮, 없으니 얼마 안, 안 되니까. 예, 좀 싸다 그런 데로 가야죠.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는 이쪽 여기 좀 글씨가 좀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시나가와 이쪽 있거든요. 시나가와, 시부야. 여기서 바깥쪽으로 빠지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요코하마 쪽이나 요코하마까지는 안 가더라도 카나가와, 가와사키 이렇게 좀 도쿄 바깥쪽으로 빠질 수가 있거든요. 그런데 그쪽이 생활하는데 나쁘지 않고 그리고 시내로 가기가 편해서 음, 뭐 출퇴근하기도 편하고 일본에서 뭐 사람 만나고 뭐 친구 사귀고 그러기 할 때도 편해요. 그런 건 있어요. 그리고 야마노테센에서 어떻게든지 간에 이 야마노테센 근처에 살고 싶다 그러면은 신주쿠보다는 좀 더 위쪽, 요 그래서 한 우에노 정도까지, 이 정도겠죠? 요 사이에 있는 지역은 집값이 좀 쌉니다. 예. 이 아래쪽은 비가, 집값이 비싸요. 시부야, 뭐 시나가와, 그 다음에 뭐 여기 뭐 긴자도 이쪽에 있죠. 도쿄역이나 이런데 도쿄역은 애초에 사람이 살 수 있는 동네가 아니고요. 너무 그 오피스 빌딩밖에 없으니까. 예. 이쪽은 좀 비싼데 이쪽은 좀 싸요. 예. 특히 이케부쿠로가 생각보다 집값이 쌉니다. 예. 월세가 싸요. 예. 그런 건 있어요. 뭐 만약에 여러분이 <laughs> 야마노테센 근처에서 놀다가 예쁜 여자를 봤다. 그러면 이케부쿠로라면은 아마 그 여자는 사이타마 요 윗동네에서 놀러 왔을 가능성이 높고, 시부야라면은 이제 이쪽 카나가와 쪽, 뭐 요코하마 쪽 거기서 놀러 온 애들이 많이 있어요. 예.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지역에서 그 주변 지역에서 몰려오는 쪽, 쪽이 있거든요. 우에노가 또 그렇죠. 우에노도 요 위쪽 사이 위쪽 사이타마, 요쪽 사이타마 따로따로 있습니다. 그런 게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칸다라든가 이쪽에 요 지역은 이제 치바에서 놀러 온 애들이 많죠. 예. 쓸데없는 얘기를 했네요. 그리고 뭐 처음에는 고생하는 건 생각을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고생하는 각오를 하고 좀 싼 동네, 그리고 허름하더라도 처음에 고생하지 나중에 가서 고생하면은 골치 아파요. 예, 그렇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두 번째로 이사를 간 집이 아예 이 서쪽으로 갔었어요. 여기에 지도에도 안 나올 만한 예, 서쪽으로 갔었어요. 그랬더니 문제가 노선도 적고, 그러니까 음, 그 급행열차를 타면 되는데 그 완행열차라고 해야 되나? 그 각 역마다 멈추는 열차를 타면 너무 오래 걸리고, 그리고 사람 만나기가 힘들어요. 예를 들어서 뭐 이 근처 어디에서 밥 먹기로 했다 그러는데 늦게까지 있을, 수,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열차 시간이 있으니까. 예. 그럴 때도 있고, 예. 사람 만나러 왔다 갔다 할 때마다 뭐 두 시간씩 걸리니까 좀 피곤하더라고요. 또 일을 할 때도 처음에 뭐 회사가 뭐 여기다 신주쿠다 그러면 괜찮겠지 싶었는데 파견을 이쪽으로 나가버리니까는 한, 아, 매일매일 출퇴근에 왕복으로 두세 시간씩 백사십 분 정도 걸리니까 시간이 너무 아깝더라고요. 그런 게 있었죠. 예. 또 한 번은 치바 쪽으로 아예 그 외근을 몇 번 나간 적이 있어요. 그러면은 그때도 이제 뭐 두 시간, 세 시간씩 나가버리고 그 고객사에서는 아침 아홉 시부터 시작한다 그러면은 저는 그거를 생각을 해서 출근해야 되니까 아, 매일매일이 너무 힘들었어요. 그러니까 가능하면은 예, 이동하기 쉽게 어디든지 음, 그런 쪽을 잘 찾아보는 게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아예 처음에 제일 싸게 사는 방법이, 방법이 있는데 그 쉐어하우스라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작정하고 쉐어하우스 같은 데 찾아보면은 롯본기 같은데 이쪽이겠죠? 예. 이쪽 있네요. 롯본기. 롯본기 쪽이나 보통 자기 월급으로는 살 수 없는 그 원룸도 못 구하는 그런 동네를 갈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프라이버시라고 해야 되나? 그냥 혼자 사는 게 편하니까 예. 쓸데없이 퇴근해서 남들이랑 이야기하고 그러기 귀찮고 해서 혼자 살았는데 그 남들이랑 같이 사는 게 편하다, 같이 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뭐 쉐어하우스 같은 것도 찾아보면 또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, 거기는. 예. 괜찮죠. 생각보다 뭐 싼 동네도 많이 있고 그런데 예. 처음엔 좀 각오를 하시고 그게 낫습니다. 이 정도면 됐나? 예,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